야, 네가 총을 갖고 있다고 해서 내가 총을 못 피할 것 같아? <laughs> 내가 합기도 유단자인데 그때 사범님께서 뭘 알려주셨냐면 총알을 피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어. 애들 모아놓고 자, 오늘은 총을 피하는 방법을 알려주마. 그래서 시범을 보여주겠다고 해서 그때 우리가 어릴 때였거든. 뭐 초등학교인가 뭐 중학교 뭐 올라갈 땐가 같은 그 즈음인데 고등학교 다니는 형을 데리고 와. 그 형한테 비비탄 총을 주면서 쏴보라 그래. 근데 그 전에 원칙을 알려줘. 잘 들어. 저쪽에서 총을 장전해서 쏘면 그 자리에 네가 없으면 돼. 너를 조준하고 쐈잖아. 쐈는데 그 자리에 너가 없으면 안 맞는 거 아니야. 그래서 구르라고 해. <laughs> 구르라고 한다고. 빵 쏘면 여기서 쏠 때 구르면 되잖아. 그러면 총알은 나갔고 나는 그 자리에 없잖아. 이게 총알을 피하는 방법이야. 완벽한 개념 아니야. 완벽한 개념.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. 잘 봐. 집중해. 집중해. 그러면서 저쪽에서 고등학생 형이 온 다음에 착각! 야! 빵! 하면 바로 굴러. 그 사범님이 딱 굴러. 그럼 총알은 딱 나가고 안 맞는 거야. 어, 그때 우리는 어, 장난 아닌데? 근데 이게 연속돼야 되잖아. 그래서 야! 빵! 다시 굴러. 구르니까 그 자리에 또 없어. 피한 거야. 그래서 나중에 딱 온 다음에 자, 봤지? 총은 이렇게 피하는 거야. 오씨. 그래서 계속 쏘는 거야, 우리한테. 쏘면 우린 피하고. 계속 사인을 줘. 야! 하면 피하고. 아유, 기합 소리는 우리가 질러야지 왜 쏘는 애가 기합 소리를 지르고 쏘겠다는 사인을 주냐고. 그 다음에 나중에 딱 끝나서 하는, 끝나서 하는 얘기. 자, 이건 권총만 피할 수 있어. 기관총은 안 돼. 두두두두 이렇게 쏘는 거. 그거 어떻게 피해? 그래서 권총만 돼. 기관총은 안 돼. 그래서 아, 그렇구나. 권총만 되는구나. 그럼 기관총 어떻게 합니까? 도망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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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집중. <clears throat> 아, 미안하다. 자, 다시 해볼게.